자, 그대로 선물 카드 5장을 드로우하고 리인카네이션 욕망의 선물! 욕망의 선물!
Are you serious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이게 정산되고 나서 또 다시 올라올 거예요. 어? 엑조디아? 자, 기어 프레임. 자, 엉크로스페어 땅기계입니다. 덱에 엑조디아가 없다고요? 그럼 이거 뭔 덱이죠? 도서관 엑조디아 아니에요? 이거 도서관 엑조디아가 아니야? 대역전 퀴즈 덱인가? 그대로 턴을 넘깁니다. 자, 테라포밍 스타트하는 지도훈 선수. 자, 우라라로 막죠. 페를레이노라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자, 바로 그냥 우라라 던져버립니다. 자, 저 나오는 거는 도서관! 요도죽도! 자, 치킨게임! 자, 치킨게임 또 뽑았고, 치킨게임! 자, 왕님마법 도서관! 드로우! 자, 요도죽도! 자, 거래! 자, 이거 도서관 버리면 되거든요. 자, 이 두 장 세트를 안 하네요. 자, 커버베이스 성공합니다! 자, 도서관 또 들어! 황금빛 죽도!
멈춰!
레귤러스 빠졌어요! 자, 레귤러스 빠졌습니다, 심지어. 자, 일시유전. 자, 커버베이스 한 번 더. 자, 커버베이스. 자, 아까 성공했거든요. 이번에 또 성공했어요! 이걸 또 성공해냅니다. 자, 도서관 또 다시 들어. 자, 갑부고블린. 자, 치킨게임 나왔고, 자, 황금빛 죽도 리인카네이션이에요. 아, 요술망치 씁니다. 링카도 되돌립니다. 욕망의 선물하고. 자, 이거, 이정소환도 있어요. 자, 요것도 성공하면, 아, 그쵸. 세 번 성공하면은 거의 사기죠. 자, 세 번째 성공 안 되고. 자, 도서관 나오면서, 자, 그대로 이중소환. 자, 도서관. 자, 거래. 자, 그대로 버려주고. 자, 죽도 세 번째입니다, 벌써. 자, 부팅. 자, 도서관. 자, 그대로 원더완드. 자, 그대로 도서관. 거래. 자, 죽도 버려주고요. 자, 요술망치. 자, 선물카드와 욕망의 선물 보내주고. 자, 패자절까지. 아, 생각패도 보냅니다.
끝난 줄 알았지?
자, 그대로 도서관. 자, 연호. 또다시 도서관. 자, 패자절. 자, 함정카드 냅둬 주고. 자, 원더완드. 자, 연호. 허프.
아직 한 발 남았다.
자, 한 장 남았어요. 다 가져왔어요.
자, 그대로 선물 카드 5장을 draw하고 reincarnation 욕망의 선물! 욕망의 선물!
Are you serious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자, 2장, 2장, 2장! 자, 링카 다 제외시키고 draw 시키고, 자, 선물카드 다 버리게 하고 5장이 안 되면서 GG!